자, 여기서 또 하나 있는데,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유머의 소재는 어디서 보통 얻으시나요? 유머의 소재를 어디서 얻느냐는데, 그리고 이런저런 다른 타입의 사람한테 자유자재로 그 사람한테 맞춰주시는 게 가능할까요? 라고 했어요. 어떤가요? 본인이 좋아하는 유머는 어떤 유머인가요?
이거 생방송이라서 말 못하겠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그렇군요. 제 전문 분야네요. 그런데 왜 유머를 그렇게 쓰려고 하는지 저는 조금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강의를 할 때도 에피소드 이야기를 해보세요. 재밌는 에피소드를 만들어보세요라고 하면 사람들은 유머를 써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재밌는 이야기를 만들어보세요 하면 유머를 만들려고 해요. 웃긴 얘기를 만들려고.
음,
근데 재밌는 얘기가 웃긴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내가 최근에 봤던 영화들은 재밌는 영화들이었는데 웃긴 장면 하나도 없었어요. 상대를 몰입시키고 그리고 상대가 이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그거에 대해서 또 같이 언급하면서 얘기를 할 수 있으면 그건 충분히 재밌는 시간이거든요. 행복한 시간이 되고. 그러니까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수준에서 해야지 유머의 소재를 찾는다. 유머라는 건 소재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상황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기본적으로 내가 상대의 말을 잘 듣고 그 상대가 뭘 원하는지를 찾고 그 단계가 벗어나고 그게 되면 유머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건데 상대가 뭘 원하는지, 상대가 어떤 대화 쪽으로 방향으로 가야 될지 이런 걸 고민 안 하다가 갑자기 유머를 쓴다? 그건 안 되는.
음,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잘못된 케이스가 상대가 뭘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떤 대화를 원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유머만 쓰려고 하면 그냥 개콘이나 이런 거 보고 유행어 따라하는 거지. 그러면 그 순간에 사람들이 웃음을 유발할지 몰라도 이 사람은 버려지는 패가 돼.
음,
왜냐면 그거는 어디서 그 사람이 웃긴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우스운 사람이고 웃긴 건 그 개그맨이 웃겼던 거지. 그 장면을 이 사람을 통해서 다시 떠올린 거고.
음,
그래서 딱 우스운 사람이 되게 좋은 거예요. 유머부터 생각하면. 그래서 유머의 소재를 찾는 거는 그 사람이 관심 갖는 대화를 하는 거예요. 굳이 뭐 대답을 해주자면. 근데 유머의 소재를 찾는 게 우선이 아닌 거지. 그래서 상대가 어떤 부분에 관심을 갖는가. 그리고 다양한 유형인데 맞춰주는 게 가능하냐고 했는데 사람들은 그런 착각을 해요. 사람이 딱딱딱 유형이 있어서 그 유형별로만 말할 거다.
음,
그 유형만 대하면 된다. 이거는 하나의 가이드는 될 수 있어요. 가이드는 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떤 상황에서도 그거에 맞춰서 하는 건 힘들 거란 말이죠. 그러면 정말 더 쉬운 건 많이 들으면 돼. 그리고 그 상대가 신나서 얘기하게 만들면 되고. 지금 잘하잖아요. 지금 얼마나 잘해. 이 프로의 자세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상대가 편안하게 말하고 자연스럽게 말하게 해주면 내가 굳이 상대의 유형을 완벽히 분석해내지 않아도 그 상대가 원하는 말로 흘러간다고. 그러면 그게 곧 유머보다 훨씬 더 강한 힘을 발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팅이나 이런 데 나가보면 실컷 한 사람이 유머하고 막 웃기고 이러고 결국 다른 사람 번호 따서 간다고. 본인도 이제 그렇게 웃긴 사람 말고 다른 사람 번호 이렇게 주잖아요.
제일 조용한 사람.
제일 조용한 사람.
제일 잘생긴 사람.
<laughs> 이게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웃기려고 하신 거예요. 근데 내면을 보시잖아요.
네, 장난입니다. 내면을 보여요, 저는.
아, 그럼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자유자재로 맞춰주는 건 실은 그래서 엄청나게 대단한 기술은 아닌 거예요. 상대가 놀 수 있게 판만 깔아주면 되는 거거든요. 이게 실은 곧 최면의 원리예요. 이건 나중에 강의로 다시 한번 자세히 알려드릴게요.